안녕하세요. 집회서 49장 10절 말씀 읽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12 예언자들이 있었으니 그들의 뼈가 그 무덤에서 다시 피어나기를. 정녕 그들은 야곱을 위로하고 굳센 희망으로 그들을 구원하였다. 오늘 열두 소예언서 한 권으로 읽기 책을 같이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열두 소예언서라는 것이 아마 별로 많이 안 친하실 거예요. 지금 시험을 본다고 생각하시고 구약에서 12지파의 이름을 써봐라. 좀 어렵고, 신약에서 12 제자의 이름을 써봐라 하면은 쓸 것 같다가도 끝에 가면 좀 어렵고, 12 소예언자의 이름을 써봐라 하면은 아마 저런 문제 안 나왔으면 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름을 다 안다 그래도 그 12명에 대해서 한 명 한 명 알기는 참 어려워요. 제가 학생 때 한번 시험을 보는데 12 소예언서에 대해서 각자 알아서 공부해라. 시험 문제가 아모스에 대해서 쓰시오. 이렇게 나왔는데요. 공부는 12명에 대해서 했는데 아모스에 대해서 써라 그랬을 때 어느 게 아모스에 대한 거고 어느 게 아모스에 대한 게 아닌지 도저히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도 많이 그러실 거예요. 12 소예언자들을 이렇게 저렇게 접하기는 하는데 워낙 숫자가 많다 보니까 누가 누구고 누가 무슨 말을 했는지를 알기가 어렵고, 또 아는 예언자만 알고 모르는 예언자는 모르고 이렇게 되기가 쉬워서 이 책에서는 12 예언자들을 조금씩이라도 다 맛을 봤으면 하는 의도가 있고요. 사실 우리가 잘 모르는 책들이 많고, 그리고 아주 작은 책들이, 대부분이 아주 작은 책들이지만 그 안에 아주 맛있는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반찬을 맛보듯이 이렇게 12 소예언서들을 하나하나 좀 맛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도가 있고요. 또 하나는 책 제목이, 이건 제가 붙인 게 아니라 성서와 함께해서 붙인 제목인데 너무 잘 붙이셨어요. 한 권으로 읽기. 12 소예언서를 이렇게 하나하나를 띄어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전체를 한번 훑어보는 것이에요. 말하자면 나무 하나를 붙잡고 하루 종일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숲을 먼저 보고자 하는 것이에요. 근데 12 소예언서를 그렇게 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이거 전체를 어떻게 같이 바라볼 것인가 라는 문제를 좀 먼저 생각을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조금 전에 시작하기 전에 집회서에서 그 49장 10절에서 12 소예언자들에 대해서 말하는 부분을 읽었는데요. 거기 보면 그들이 야곱을 위로하고 굳센 희망으로 그들을 구원하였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말로 말하자면 그 12 소예언자들이 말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요약을 해주고 있어요. 위로하고 희망을 주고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였다라고. 그런데 예언자들이 말한 내용들은 12 소예언자만 아니라 대예언자들, 이사야 같은 경우도 많이 그런데 크게 유배 전 예언자들이 말한 거하고 유배 후 예언자들이 말한 것으로 내용을 크게 나누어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한마디로 말하면 유배 전에는 심판, 유배를 가고 나서는 구원, 이렇게 딱 되는 거거든요. 심판, 구원, 심판, 구원, 심판, 구원. 이건 아주 기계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12 소예언서를 읽을 때 이 책이 무슨 책인지 잘 모르겠다 할 때는 일단 그 예언자가 유배 전의 예언자인지 유배 후의 예언자인지를 파악을 하시면 이 예언자를 어느 위치에 놓아야 되는지를 알 수 있는 제일 큰 기준이 되는데, 유배 전의 예언자들은 심판을 선고했고 유배 후의 예언자들은 구원을 선포했다. 이거는 거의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외우셔야 되는 것들이에요. 근데 생각하면 좀 당연해요. 유배 전이라는 거는 멸망하기 전이잖아요. 그때 사람들은 평화롭게 살고 있어요. 자기가 느끼기에는 아, 지금 태평해. 아무 일도 없어. 우린 이대로 잘 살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그때 예언자들은 심판을 선고하고 멸망을 선고해요. 이렇게 평화롭게 계속되지 않을 것이고 하느님이 심판하실 것이고 멸망이 다가올 것이다 라고 말을 해요. 그러다가 딱 멸망을 하고 나면 무슨 말을 할까요? 벌써 멸망했는데. 멸망하고 나니까 바로 그 멸망한 때부터 구원을 이야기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유배 후의 예언자들은 대체로 구원을 선포하게 돼요. 여기까지는 왔는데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건 그 다음이에요. 지금까지는 시험 공부할 때 암기하듯이 유배 전에는 심판, 유배 후에는 구원이라고만 생각을 하셨는데 암기를 하면 안 되고요. <laughs> 왜 그런지를 이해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예언자가 심판을 선고하고 멸망을 선포하는데 멸망할 것이다 라고 말만 하면 그건 점쟁이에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 예언자들은 왜 멸망을 하는지를 설명을 하거든요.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지금 우린 잘 살고 있어. 우린 망할 이유가 없어 라고 생각하는데 예언자들은 왜 멸망을 하게 되는지, 왜 이스라엘이 멸망을 하고 유다가 멸망을 하는지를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책에는 심판 선고 이렇게 써 있지만 제가 학생들한테 말로 할 때에는 유배 전 예언자들이 선고한 내용을 다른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그러다 망한다 예요. 그러다 망한다. 그러니까 망한다만이 아니라 앞에 그러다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망한다라고 할 때에는 거기에 주어가 누구일까요? 그러다 망하는 게 누구일까요? 너, 아니면 뭐 이스라엘, 유다 이렇게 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1999년에 세상이 멸망할 것이다, 1992년에 세상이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그냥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너는 지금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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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멸망을 할 것이다. 그 죄에 대해서 하느님이 심판을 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심판 선고를 하고 멸망을 선고하는데 그 원인이, 이유가 이스라엘에게 있다는 것을 유배 전 예언자들이 설명을 하는 것이에요. 근데 이제 멸망을 했어요. 그러면은 구원을 선포한다고 그랬는데 이스라엘이 하고 있는 일을 봐서는 너는 이렇게 하고 있고 이렇게 하고 있고 이렇게 하고 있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멸망할 것이다 였잖아요. 그게 어느 날 갑자기 구원될 것이다가 될 수는 없어요. 이스라엘이 하고 있는 일은 크게 달라지지 않아요. 뭐 멸망하면서 좀 깨닫는 건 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살아온 삶은 있고 그 삶에 대한 평가는, 평가라는 말이 별로 적절한 것 같진 않지만 그 결과는 멸망이었어요. 그러면 구원 선포라는 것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 답은 하나밖에 없어요. 뭐냐면 그 구원은 이스라엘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달려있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인 주제예요. 멸망이라는 것을 딱 기점으로 해서 그 이전의 예언자들은 심판을 선고하고 멸망을 선포하고 그 뒤에 예언자들은 구원을 선포하게 되는데, 심판을 선고할 때에는 그 원인이 이스라엘에게 있어요. 인간에게 있어요. 그런데 딱 멸망을 하고 나서 구원을 선포하기 시작할 때에는 그 원인이 언제나 하느님께 있어요. 이스라엘이 뭘 어떻게 했기 때문에, 심지어는 회개를 했기 때문에 구원이 되는 게 아니고 하느님 편에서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그때 이스라엘이 하느님께 되돌아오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예언자들이 예언했던 내용은 멸망, 그 다음에 구원 이렇게 되는 것이거든요. 제가 예언서들을 이렇게 쭉 보면서 그 주제를 한마디로 이렇게 요약을 해본다면 참 말하기도 어려운 것이고 받아들이기도 어려운 것이기는 한데, 멸망을 통한 구원이라고 생각해요. 멸망을 통한 구원. 싫죠. 멸망 안 하고 구원됐으면 좋겠죠. 멸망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평탄하게 잘 살아서 착하게 살아서 구원이 됐으면 좋겠는데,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던 거예요. 실제로 일어났던 역사는 그렇지 않았었던 거예요. 그리고 왜 그랬어야 됐을까라는 거는 어쩌면 우리가 답을 알 수는 없을 거예요.
신비라고 할 수도 있을 것이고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닐 거예요. 근데 저는 항상 이거 생각할 때 돌아온 아들에 대해서 생각하거든요. 멸망 안 하고 구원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말은 뭐하고 똑같냐면 그 아들이 집을 안 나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거하고 똑같아요. 근데 실제로 집을 나갔을 뿐만 아니라 그 아들이 집을 나가지 않았으면 아버지를 알지 못했을 거예요. 아들이 아버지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생각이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아들이 집을 나가가지고 재산을 다 날리고 뭐 하다가 뭐 깨달아가지고 그때 하는 말이 있지요. 아, 내가 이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그리고 어떻게 말해야 되겠냐고 생각하냐면 저는 이제, 중요한 부분이에요. 저는 이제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할 자격이 없다고. 그러니 종으로, 일꾼으로 써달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들이 생각할 때에는 아버지와 자기의 관계는 이미 끊어진 거예요. 그게 그때까지 아들이 알고 있던 아버지의 모습이에요. 내가 생각할 때 아버지는 내가 이렇게 했으면 아버지하고 나하고의 관계는 끝났다. 근데 아들이 집에 돌아갔을 때 아버지가 아들의 목을 끌어안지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농담인데 이거 있잖아요. 아들이 막 머릿속으로 생각하잖아요. 집에 돌아가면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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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하리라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루카복음 15장에 잘 보면 아들이 돌아가서 아버지한테 그 말을 했다는 이야기가 없어요. 농담이라는 게 뭐냐면 제가 하는 농담인데 목을 끌어안았기 때문에 말을 못했다 <laughs> 라고 제가 하는데 사실은 아들이 아버지한테 그 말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 그랬냐면 아들이 생각할 때는 아버지가 나를 아들로 받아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아버지 편에서는 돌아왔을 때 그대로 아들로 받아주고 다 용서해주고 다 끌어안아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할 자격이 없습니다라는 말 자체가 필요가 없어지고 성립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깨닫기 위해서는 얘가 집을 나갔어야 됐고 나갔다가 돌아옴으로써 깨닫게 되는 거잖아요. 큰아들은 끝까지 모르잖아요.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과정이 바로 그런 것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에 생각했던 하느님에 대한 이해가 있어요. 우리 하느님이시고 나는 하느님의 백성이고 거기까지 좋아요. 근데 이스라엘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멸망을 했어요. 멸망을 했을 때 뭐라고 생각하냐면 중요한 부분이에요. 돌아온 아들하고 똑같아요. 나는 이제 하느님의 백성이 아니다. 하느님하고 나의 관계가 이미 깨졌다고 생각을 해요. 멸망을 딱 했을 때. 하느님하고 나하고 관계가 이렇게 딱 있었는데 내가 그걸 깨뜨렸다는 거예요. 내가 하느님과의 관계를 내가 깨뜨렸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하느님의 백성이라고 스스로도 말할 자격도 없고 하느님도 나를 그렇게 여겨주지 않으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때 예언자들이, 유배 후의 예언자들이 그게 아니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돌아온 아들의 비유에서 아버지가 했듯이 유배 후의 예언자들이 말을 하는 거예요. 하느님은 지금도 너를 사랑하신다. 지금도 너를 당신 백성이라고 여기신다. 지금도 너의 하느님이시다. 라는 거를 멸망한 후의 예언자들이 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아까 시작할 때 읽었었던 집회서의 말씀처럼 그 예언자들이 야곱을 위로하고 굳센 희망으로 그들을 구원하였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예언자들 보면 완전 청개구리 같다는 생각을 해요. 남들이 괜찮아 괜찮아 안 망할 거야 이러고 있을 때에는 그러다가 망한다고 말을 하지요. 근데 딱 망하고 나서 아, 망했구나 하는 바로 그 순간에 아니라고. 지금도 하느님은 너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너를 당신 백성으로 여기신다. 그 관계는 깨어지지 않았다. 라는 거를 다시 확인을 시켜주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희망을 알려주고 그들을 구원으로 이끌어줬다 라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저는 유배 전 예언자들 불쌍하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유배 후의 예언자들도 좀 불쌍하긴 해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심판을 말해도 안 믿고 구원을 말해도 안 믿어요. 그래서 예언자들이 불쌍한데 <laughs> 불쌍하다는 건 제 말이죠. 근데 특히 멸망하기 전에 예언자들 보면 참 굉장히 인간적인 표현인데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이 사람들은 심판을 선고해요. 여러분들 심판을 선고하고 싶으세요? 구원을 선포하고 싶으세요? 구원을 선포하고 싶죠. 근데 그 사람들이 심판을 선고하는 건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하느님이 너는 가서 심판을 선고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가서 심판을 선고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멸망을 통한 구원이라는 과정의 한 부분이라는 것을 지금 우리는 알지요. 그리고 이걸 다 거쳐 나간 다음 사람들은 알았어요. 그런데 그 멸망하기 전에 예언자들은 그걸 다 알 수는 아마 없었을 거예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삶 안에서 어느 순간에 일어나는 일들의 의미를 우리가 그때 다 이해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다 지나고 나서 조금 깨달을 수도 있고, 어쩌면 우리가 죽고 나서 다른 사람이 깨달을 수도 있고. 그런데 이 유배 전 예언자들은 심판을 선고하라는 그 하느님의 말씀 때문에 내가 이렇게 심판을 선고해야 되는 이유가 뭔지, 이스라엘이 이렇게 멸망까지 해야 되는 이유가 뭔지를 다 볼 수 없으면서도 선포했었던 사람들이 유배 전의 예언자들인 것 같고, 그래서 인간적인 마음에서는 참 불쌍하다 그런 생각들이 들게 되는데, 정말 하느님의 말씀의 사람들이었었던 것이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자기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 말씀을 가서 전해야 했었던 것들이 그게 유배 전의 예언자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덧붙여 놓을 것이 있는데, 유배 전에 예언자들이 책을 썼을 때 나중에 사람들이 덧붙인 부분들이 있어요. 이제 이 열두 소예언서 중에 제일 먼저 작성된 책들인 아모스, 호세아 이런 책들 보면 바로 나오게 돼요. 아모스, 호세아는 주로 심판을 많이 선고를 하지요. 특히 아모스 같은 경우에 주로 심판을 선고를 해요. 근데 나중에 다른 사람이 그 책의 뒷부분에, 주로 뒷부분에 구원을 선포하는 내용을 덧붙여요. 요거는 중요한 것이에요. 어떻게 생각하면 아, 그건 아모스가 한 말이 아니니까, 뭐 저자가 직접 한 말이 아니고 나중에 다른 사람이 뒤에 붙인 말이니까 중요하지 않아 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은 그 뒤에 덧붙여진 부분이 있음으로써 앞에 그런 심판 선고들이 왜 있어야 했었던가를 이해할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열쇠가 돼요. 아모스서 같은 경우도 끝부분에 붙은 것이 있고, 호세아서는 호세아 자신도 구원을 선포한 부분들이 있지만 책 전체의 끝에는 또 다른 사람이 덧붙인 부분들이 있고, 그런데 그렇게 많은 시간이 지나고 멸망을 다 겪고 나서 뒤에 사람들이 돌아봤을 때에 그때 그 예언자들이 선포했던 말들의 의미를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책 제목이 아까 열두 소예언서 한 권으로 읽기라고 했는데, 특히 유배 전 예언자들이나 아니면 책들을 읽으실 때, 예언서들을 읽으실 때 막 심판 선고가 막 나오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왜 예언자들은 맨날 이런 말만 했을까? 어떤 책 같은 경우에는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 심판 선고, 왜 이런 내용들이 성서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에 중요한 게 뭐냐면 더 넓은 맥락 안에서 보는 거예요. 심판이라는 거를, 멸망이라는 거를. 그렇게 보면 정말 인간으로서 이해할 수가 없는 말이긴 하지만 멸망을 통한 구원이라는 거, 지금 이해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이 다 결국은 하느님이 당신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가는 그 큰 계획 안에서의 작은 한 부분들이라는 거를 전체를 놓고 볼 때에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멀리서 보면 그 예언자들이 선포한 것이 희망이었고 구원이었고 위로였다는 것을 한 페이지만 보면 심판 선고였다 하더라도 그거를 전체를 놓고 볼 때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 예언자들하고 같이 살았던 그 시대 사람들은 많은 경우에 알아듣지를 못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그 말들을 듣지 않았고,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에게 너희가 우리가 조상들 시대에 살았더라면 예언자들을 죽이는 일에 가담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한다고 사람들을 비판을 하시죠. 그러니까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이 말하기를, 아, 우리가 옛날에 살았더라면 우리는 예언자들을 박해하지 않고 예언자들 말 잘 들었을 텐데.
라고 그러는데 성서에 사람들이 예언자들의 말을 잘 들었다는 건 딱 두 번 나와요. 하나는 요나의 말을 잘 들었다라는 건데 그건 역사적 사실성을 인정하기가 매우 어렵고, 또 하나는 학가이에서 한 번 딱 예언자의 말을 잘 들었다라는 게 나오고 전체적으로는 사람들은 예언자의 말을 듣지를 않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왜 이랬을까가 아니라 그 사람 듣는 사람들도 이 사람들은 우리처럼 멀리서 바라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 한 순간만을 바라보았었기 때문에 하느님의 계획을 더 전체적으로 볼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랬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우리에게도 사실 마찬가지고 하느님의 계획이라는 건 예언자의 말들이라는 것은 그렇게 우리가 다 파악하고 이해하고 알아들어서 받아들이는 것들은 아니기 때문에 예언자들 자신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그런데 예언자들 자신이 나도 다 이해할 수 없으면서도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고 희망을 줄 수 있고 구원을 줄 수 있었던 건 무엇 때문이었을까? 그 사람들은 뭐 그 시대의 다른 사람들과 특별히 달라서 미래를 쫙 내다보고 이게 어떻게 될지를 알아서였을까? 그건 아니었을 거예요. 그저 나에게 맡겨진 이 말씀이 하느님의 말씀이라는 그 믿음, 내가 이해할 수 없어도 지금 심판을 선고하라는 것이 아니면 또 멸망한 상황에서 지금 구원을 선포하라는 것이 내가 도대체 알아들을 수 없어도 이것이 하느님의 말씀이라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으로 사람들을 위로하고 희망을 주고 구원으로 이끌어 줄 수 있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지요. 깜깜한 밤중에 뭐 등대처럼 별빛처럼 이렇게 사람들을 비추어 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그냥 소예언서 전반에 대해서 하고 다음서부터 소예언자들을 하나씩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로 말로 설교했던 사람들이고 하느님의 말씀을 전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냥 양을 치는 사람 정도가 아니라 그 양떼를 소유한 사람. 갑자기 부자가 되는 것 같죠?